까지키.
카타쿠리 진짜 센 것 같긴 해 지금. 아니 저 7천인 게 말이 안 돼. 옛날에 사실 좀 체감 못했는데 1동달면 7천이야.
만나서 시간 많이 했는데? <laughs> 뭔 소리야.
그런가? <laughs> 그냥 1동달면 7천이란 게 존나 세 그냥. 정노가 나왔어 그런가? 가위바위지 후공이야.
오늘 가위바위보 다 졌는데?
아, 만실이 3개밖에 없네.
어, 이때요.
만실이는 어차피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 내 것도 하나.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두 개.
네 개.
어, 어, 드로.
엔드.
효과.
일단 다 사긴 했는데 이게 맞나?
가져올 수 있는 게 벌사리오밖에 없네요.
루치 4개, 레베카 2개, 만실이 3개, 24만원.
아, 리더 효과. 타치기 버려 번들 종료입니다.
5천이다.
5천은 척.
엔드.
리더 효과.
아니, 레베카 몇 개가 있는 거야? 이거 잘못 입력한 거 아니겠지?
저는 이 핸드에 불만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세용님.
이지원하러 오신.
5천 리더 하면서 페로스페로 지정할게요.
천?
루치 저 4개 샀는데도 매물 남아있는데요?
와?
응.
난 루치 하나면 되는데?
사동으로 볼사리노네로 종료입니다.
2개 남았대요, 2개.
어. 내 거 같이 구매해달라니까?
네, 최대 4개 주문.
아, 그래?
네. 제 걸로는 못해요.
그거 안 할래.
전 이미 4개 사서.
아니, 귀찮아.
수료데스.
뭐야? 아, 죽이는 게 아니었나? 루치가 아니었잖아.
나도 루치 내고 싶었지.
페로스페로 산들어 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핸드가 이상해.
밥 드셨어요?
5천이다.
일찬이 오면은
그때 저랑 같이, 저도 같이 사죠.
트리가 없습니다.
정훈이는 여기 있어.
2천이다 하면서.
오케이.
그래.
정훈이 가게 지켜.
트리가 없습니다.
정훈이 여기 살아.
엔드.
예.
우린 밥 먹으러 갈 거야.
핸드가 레전드 레전드 리그 오브 레전드 그냥 말이 안 돼.
로브루치아 로브루치아.
육동. 아 씨발. 아 이게
어.
아, 메이크업 되게 많은데?
핸드가 이상해요.
그럴 수 있지.
일단 50장 있어, 50장.
세븐아 페로스페로.
상품인가?
양.
원드로.
거기 있는 매트 뒤지게 비싸다고. 평소 같지 않은 매트도 많다고.
아,
아, 어제 태초 멋있게 먹었어.
봤어요, 용재?
몰라.
뭐였더라?
지난 근데 하필이면 제일 안 하던 캐릭이 먹어가지고.
리더 효과.
잠결에 와가지고 그래서 불렀던 거예요?
나 너무 죽을 것 같아, 씨발. 핸드가 이상해.
근데 다 팩가느라 바빠가지고.
엄마. 대부나 이쪽에 막 썼고 5000 리더하면서 페로스페로 지정할게요.
우리 사람이 영화.
어, 지려요.
맛있게요.
땡땡.
들어, 들어.
말도 안 돼. 그냥 존나 아파, 씨발.
들어, 들어.
아,
<laughs> 갑자기 안녕하세요.
이장 카운터.
말이 안 된다고.
나 뭐 먹게 근데?
종료 누른다.
들어, 들어.
라면 먹자.
여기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요?
저쪽 가야지.
그래요? 조금만 이따 가죠.
아, 말이 안 되잖아,
여기
저 지금 배 아파서.
종료.
달다.
와.
개 아파.
들어. 와, 한들어인데.
이거 튀어?
볶음밥 그 이상.
어디다 이제 들어뛰기.
말이 안 돼. 너무 아파.
5천이다.
여기 있는 네 벤제비도 수제 아니야?
5000 올리고 빨게요.
성우 벤제비인가?
아!
내 두 개야 이제. 내 가방에 하나 더 있어.
드로데스.
성우.
아, 하이야 에헤라디야 바람 분다.
너 들어갔나? 안 돼.
연을 날려보자.
저거나 커턴 깠어?
예.
좋은 거 나왔니?
이빠이 나왔습니다요. 고센리다 대리님.
나는 영상 찍길래 뭐 말하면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사과도 신나게 하더라고.
상관없어. <laughs>
좋아요.
맞아요.
하이.
둥둥. 근데 생각해봤는데 어차피
아,
어.
6.
호르몬은 어택하고 스킬 체크할 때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리고 고민 중.
줄어들었을 때.
하이.
그니까.
근데 그게
가져온가?
리더 효과.
까서 나아진 다음에 줄어들었으니까.
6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은 어차피 돌진어그가 미라도 쉬울 텐데 호르몬으로 손해볼 일이 있을까?
아.
아니 그냥 핸드 조절이 어려워서 그런 거야.
빵끝 빵끝.
조절도 어렵기도 하고
아, 왜 이런, 왜 그러는데.
그리고 일단 미라주를 만날 확률은 3분의 1보다 아래야.
그렇긴 하지. 근데 원가역까지 샤인 하는 게 낫지 않아?
그렇긴 해.
그래서 워그 그냥 안 들고 왔는데 샤인 하려고.
대분아, 던들어.
근데 워그도 장점이 있어서 내성이 있어가지고
돌살농.
근데 장점 있긴 한데
션리다.
크진 않아.
션이다. 어? 루션이라고 쳐버리네.
그 원슛이 이게 워그가 이게 할 거를 루가랑 다른 애들이 더
뭐 어떻게 안 칠 수도 없고.
내정 나온다.
빨리 하니까 그게 좀 세긴 하지.
나오면 죽는 거지 뭐.
근데 그래도 루가가 원래 그게 좀 개꼴 받는데 동시에 떨구면은 헬루가 4명
밍밍 아래로 종료입니다. 핸드가 7장.
지우고 마나에서 하고 동전하고.
지우는 게 열받는데 근데 워그 상대로 그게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워그 헬로 가면 워그가 좀 유리하다는 느낌?
아니 서원에서 한 30분인가 잤거든? 어우, 쌩쌩해졌어.
난 페로스페로가 싫어요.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I hate that.
회사를 일찍 탈출하고 싶었어.
Fucking bullshit. Fucking bullshit.
예의도
태아님 없어? 사장님 어디 갔어?
8,000이.
없는 것 같아.
어?
맞습니다.
없는 것 같아.
사장님 출근 안 한 거야?
뭐 둘이 같이 출근할 필요 없으니까.
이타다키마스.
8,000 이상에서 짚어볼게요.
해야죠. 야, 둥 멋있다.
블록합니다.
둥만 모아놔도 이쁘겠다. 카드 그거에.
그리고 저기 딱지치는 아저씨들 보고 도망가고.
도로데스. 숨이 안 쉬어져 그냥 숨이.
페레, 이 페레라고 보고 있는데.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 들어.
블로커 두 개 깔 거잖아.
근데 확실히
여덟과
애지리티 캐릭터.
원피스보다 훨씬 낫다. 원피스 디지몬보다 훨씬 낫다.
맞지.
아
카드가 별로 안
응. 못한 카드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아니 근데 디지몬도 일본에서 그렇게 많이 안
4탄 카드만 나왔는데?
머선 1이고
팔리지 않아?
모르겠어.
4 4 4 2 4 4
핫하긴 한데. 근데 그래서 이제 페레 처리도 바꾸고 막 그런다니까.
K K.
조금만 신경 바뀌면 좋을 것 같아.
나 지금 그나마 바뀐 게 낫긴 해. 좀 그거에 불호가 있긴 하던데.
핸드가 7장. 5000 페로스페로 치면서 페로스페로 지정할게.
훨씬 지금.
그게 좋은 것 같아.
하나,
별 감흥은 없어.
셋,
아니면 요 앞에 뼈칼국수 먹을까? 맛있어 보이던데.
그래?
집에 가서 물어봐야겠다. 나 면을 먹고 싶었어.
그렇지, 그렇지로 2장.
미안.
하나, 둘, 셋.
누도
그만 가져가. 내 정신아. 이러면 살려주세요.
레베카 꺼내봐. 응, 레베카 꺼내. 레베카 꺼내.
견교공격
어떻게
6000입니다.
역시 해적이야.
더러워질 것 같아.
디지털 세계에서 약간 내가 비적 마른 느낌이었는데 물 만나니까 그냥 행복이 느껴지네.
6000입니다. 다 너시 8000입니다.
맞습니다.
레베카 대신 볼사리노를 드리겠습니다. 종료입니다.
어쩔 수 없지.
2억 볼트 대신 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쓰랍니다.
넣어야겠다는데, 보상할 경우에.
안 넣었어요?
응.
있으면 떨어져. 그게 핵심이야. 카타쿠리는.
역시 카드 처리가 잘 돼야 돼.
그런 것 같아.
이쁘다니까 이거.
맛이 있네 보는데.
페레 처리 이뻐요. 봐봐요. 그리고 카드마다 페레 색깔 처리가 달라요.
약간 일관적인 색깔이 화풍이 아닌 거는 살짝 그렇긴 한데 뭐 전반적으로 괜찮아가지고.
그렇긴 해. 이런 거.
그쵸?
10빌입니다. 블록이요.
아쉬운데?
이러면은 치울 수 있는지를 먼저 고민을 해보고. 못 치우죠. 아이스 에이지를 찾아라. 리더 효과. 내가 지울냐? 쥐노씨 못 갔나?
혹시 상대가 위라주입니까?
여덟. 지금 저 앞에 뼈 국수 먹어봤어?
어쩔 리더 하면서 밍밍 지정할게요.
네.
뼈국수? 맛있어?
거기 맛있어요.
그래? 뚜껑 났어? 사장님은 어디가?
6000 리더.
최근.
사장님 퇴근했어?
6000 리더요.
네.
엥. 벌써 퇴근을 해?
사동 칠게요.
그러려고 사장하는 거지 뭐.
요지게
성빈이 너 모자 쓰고 멀튼 옷 유니폼 입고 어서 오세요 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하고 레베카 효과.
그냥 저 둘한테 맡기고 밥 먹으러 가?
다시기 어딨어 씨.
너 밥 안 먹은 거 아니야?
브랜뉴에서 할게요. 아니 안되는구나. 3코 브랜뉴는
그러면 안 되지.
뭐?
안되니까 어차피 카드 1000 카운트.
네, 잠깐만요.
아.
F 하고 낼 건 없고요.
역에서 내신이 내장을 제외했으면 이겼겠네.
응? 응.
넣어야겠다. 사커 리스트가 너무 크네.
그리고 오동으로 브랜뉴 K 4번
라면 드신다던데
고민 중이야.
효과 두드려.
라면 들어가죠.
왜?
최근에도 먹어가지고
아 그래? 갖고 와주려고 하는구나.
플러스 9000 리더 할게요.
새로운 데를 좀 찾아봐야 돼서 80 한 번도 못 가보긴 했어요.
8번가?
80 뭔데?
사보지로.
정훈아, 일 생기면 전화해.
어.
엄청난 조용하네.
종료합니다. 사고 나의 꿈, 나의 힘, 나의 희망.
칩니다.
드로입니다.
12,000 별차이네.
레베카. 들어갈게요.
한 번 더 해. 우리 한 번 더 한다.
아, 우리 한 번 더 한다. 핸드 몇 장이실까요?
저 4장.
6장. 아, 저 10픽 존나 쎄. 말이 안 돼. 치울 수도 없고.
이렇게 또 있어? 어휴, 지겨워.
리더 효과를 어떻게 써야 되나?
그라치가 애니 아니었어?
애니는 아니. 내 리더 효과 원드로.
그래서 아이스에이지 있냐고.
엄즘.
다 버렸잖아, 너가.
신무도. 7000 리더.
괜찮지?
대분화로 링링 지정. 5000 리더 하면서 누워있는 링링 지정. 8000 리더.
이제?
라오시 햄. 레베카.
아, 있어.
효과. 뭐 회수 효과를 해봐야 하는데 브레인은 회수 못하니까. 와, 잠시만, 회수할 게 없는데?
아까 한 번에 투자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나?
회수하기 엄청 해요.
오빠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불불불.
안 되겠는데? <laughs> 어, 뭐야? 아, 어?
버리심. 응? 시라오시 3드로 2디스.
이거 두 개 버렸지?
응.
응. 그래? 아, 어. 맞아. 응. 뭐, 어떻게, 많이 칩니다.
레베카.
많이 칩니다.
돌사리더.
8,000이다.
팔동?
얍.
그 새끼?
8천이다.
어머. 블록.
응.
엔드가 5장. 9,000 리더. 아, 9,000 리더. 2,000, 1,000, 1,000.
응. 2천, 2천, 1,000.
2,000, 2,000, 1,000. 네.
저치 나온다.
몰라. 9,000 리더.
가비.
11,000 리더. 후.
아, 트리거 하나 아쉽네. 아, 내정 말고 그거 넣어야겠구나, 무조건.
네, 넣어야지.
볼트 대신.
뇌정도 넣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내장도 넣고 뭐 빼야 되지? 뺄 게 없은데. 내정 그 볼사이노 때문에 무조건 있어야겠네.
맞아요.